화성에서 나온 운석이 지구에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화성의 운석은 화산 폭발이나 운석 충돌 등 강한 힘으로 인해 지표의 돌이 우주공간으로 튀어오르면서 발생한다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강한 힘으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행성의 탈출 속도를 넘는 게 힘들다는 것이 상식적인 생각이겠죠. 그러나 화성 운석은 실제로 지구에 오고 있고 전 세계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오는 운석은 다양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운석 중 화성에서 나온 게 있다는 것은 꿈에도 몰랐다고 합니다. 화성발 운석의 출처가 밝혀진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나사의 바이킹 화성 탐사선이 화성 대기를 측정한 결과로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지구에 있는 운석이 내부에 남아있는 가스와 화성의 대기 성분이 일치하는 운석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화성발 운석은 약 이삼백 개 정도입니다. 화성의 운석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데요. 화성에 직접 가지 않고도 화성의 구성 성분에 대해 자세히 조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이 화성의 운석 중 하나인 에이엘에이치 팔사공공일에서 미생물의 증거를 발견했다며 화성 생명체의 증거라고 발표한 적도 있는데요. 이후 많은 반박 증거가 나오며 이 발표는 해프닝으로 끝나기는 했지만 이것이 미생물의 증거인지 아닌지는 아직 논쟁거리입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일 년에 화성에 도착한 퍼시비어런스호는 화성에서 온 운석 조각을 싣고 화성으로 가기도 했는데요. 애써 지구로 온 화성의 운석을 다시 반납했다는 점이 재밌네요. 그런데 어떻게 화성의 돌맹이가 우주공간으로 튀어오르며 이억 킬로미터나 되는 먼 거리를 날아와 지구로 도착을 하게 될까요? 최근 과학자들은 화성의 표면에서 돌이 우주공간으로 날아올라가는데 필요한 힘이 예상보다 낮다는 것을 밝혔다고 합니다. 나사 제트추진연구소의 과학자들은 충격 압력을 모방하여 운석이 화성에서 발사된다고 가정하는 고탄력 사격 시뮬레이션 실험을 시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화성의 운석이 느끼는 압력을 시뮬레이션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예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화성 운석이 우주로 날아오를 때 필요한 힘이 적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화성 운석이 화성을 떠날 때 받는 충격에 의해 운석이 얼마나 변형되는가를 알아보는 실험이었는데요. 과학자들이 예상한 삼십 기가파스칼의 충격압보다 적은 이십 기가파스칼의 충격으로 인해 가해진 변형이 지구에 온 화성 운석의 변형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이로써 화성 운석이 우주 공간으로 향할 때 받는 힘이 예상한 것보다 삼분의 이 수준임을 알아낸 것인데요. 이 연구가 중요한 이유는 화성의 샘플을 가져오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지구, 화성 간 왕복 우주선의 계획을 짤 때 연료에 대한 계획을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우주공간으로 물건을 발사하고 운송하는 것은 현재까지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들어가며 이는 화성에서 지구로 향할 우주선 안에 탑재할 연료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성에서 우주궤도로 쏘아 올릴 때 필요한 연료양이 생각보다 적다면 화성에서 발사하는 우주선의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까지는 인간의 기술로 화성에서 우주로 물건을 쏘아 올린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화성의 중력과 대기압을 고려해서 추정을 할 뿐인데요. 이번 연구는 화성의 탈출 속도를 계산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화성운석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행성의 돌맹이가 우주공간으로 발사되기도 한다니 우주는 참 신비로운 곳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과학에 대한 뉴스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과학의 모든 소식 과학으로 공부하기였습니다.